행복 오디세이 꿈과 사랑과 낭만의 감정을 유포하는 유토피아. 그림의 색채는 감정의 표현이다. 밝고 아름다운 색채는 감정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에게 이 세상은 더없이 아름다운 곳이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찬미하는 것도 세상에 대한 감동의 표현일 수 있다. 그러기에 아름다운 감정을 유발하는 그림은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제공하는데 그치지 않고 삶에 대한 환희를 일깨워준다. 밝고 아름다운 그림이 필요한 것은 그러한 감정을 유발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감염력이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녀의 작품은 이보다 더 따스하고 아름다운 그림이 있는가 싶을 만큼 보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흡인력이 있다. 일상적인 삶의 공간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풍경은 상상의 산물이 아니라 현실이다. 찬찬히 뜯어보면 허구가 아니라 현실적인 삶의 공간임을 알 수 있다. 다만 색채가 밝고 맑을 뿐만 아니라 그림 전체가 갖가지 색깔로 빼곡히 채워짐으로써 환상의 세계처럼 보일 따름이다. 일상적인 소재들과 풍경으로 이루어진 실제적인 전경임에도 환상적인 분위기로 채워지는 것은 시각적인 즐거움 및 장식성을 강화하는 데 있다. 알록달록한 색, 면 또는 점으로 표현하고 있다. 소재를 제외한 부분을 단색으로 처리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연속 무늬와 같은 형태의 색이나 점으로 치밀하게 채워 넣는다. 그러다 보니 온통 원색적인 색채 이미지로 출렁이는 것이다. 화려한 색채를 구사할 경우 혼란스럽기 십상이지만 그녀의 작품이 짐짓 화려하면서도 차분하고 따뜻한 인상을 주는 것은 그녀가 색채에 남다른 감각을 발휘하고 있는 까닭이다. 원색적인 색채의 배열임에도 색채 이미지가 난하다거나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는다. 복잡해 보이는 가운데서도 소재와 나머지 부분 사이의 경계를 명확히 구분함으로써 시각적인 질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 특히 색채의 배열에서도 부분은 물론 전체적인 조화를 놓치지 않는다. 색채의 이미지 및 구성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부분이다. 그녀는 이처럼 남다른 시각 및 감각으로 개별적인 형식미를 완성하고 있다. 기교적인 장식성을 강화함으로써 사실적인 묘사와는 다른 회화적인 환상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다. 그 회화적인 환상은 작품이 내포하고 있는 메시지, 즉 행복한 감정을 유포하는 향기로운 색채의 향연에서 비롯되는 것임을 역설하려는지 모른다.
그렇다. 그녀는 화려한 장식적인 아름다움을 통해 꿈과 사랑과 낭만, 그리고 행복의 근원지로서의 유토피아를 실현하고 있다.